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양산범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하북면 삼수리에 위치하고 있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 창고입니다. 통도사 인터체인지 약 3km, 양산 인터체인지 약 8km, 통도사 약 4km, 통도 파이니스트 골프장 약 3km입니다. 자동차, 동물 관련 시설, 자원순환시설, 묘지 관련 시설, 관광휴게시설, 야영장은 모두 가능하며 공장은 업종에 따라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이며 건폐율 20%, 용적률 100%입니다. 두 필지이며 전체 536평, 연면적 120평입니다. 2021년 준공으로 창고가 깨끗한 상태이며 약 400m 거리에 트리폰즈 커피숍이 있어서 다른 업종으로 용도 변경하셔도 괜찮을 위치인 듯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하북면 삼수리입니다. 자연 녹지, 대지, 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2021년 준공으로 깨끗한 창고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두 필지 총 536평입니다. 연면적은 120평입니다. 바로 옆에 다리가 있고 강이 있어서 위치가 좋습니다. 대형 커피숍으로 변경해도 좋을 위치입니다. 약 400m 근처에 양산에서 유명한 트리폰즈 커피숍이 있어요. 통도사 체인지 약 3km, 양산 인터체인지 약 8km, 통도사 약 4km, 통도사 골프장 약 3km 거리입니다. 경부 고속도로입니다. 왼쪽이 울산 방향, 오른쪽이 부산 방향입니다. 근처에 전원주택이 많이 있고 창고나 물류센터, 작은 공장들이 좀 있습니다. 물류창고나 마당이 넓은 업종도 괜찮을 듯 하네요.
대지 536평, 연면적 120평에 15억이면 정말 괜찮은 듯하네요. 건물도 신축급에 손볼 곳은 없습니다. 왼쪽 검은색 건물입니다. 양쪽으로 강과 하천이 있어서 좋은 듯합니다. 11월 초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마당만 약 400평이 넘어요. 영상이 길어서 빠른 속도로 보겠습니다. 내부 영상입니다. 층고도 높고 입구문도 높네요. 호이스트 설치 가능합니다.
2층 사무실 내부입니다. 안내는 미리 전화주세요. 010-9831-1100번, 010-3194-7757입니다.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 광고해 내지 못한 물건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주소 금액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투룸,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 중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